형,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네. 너무 믿지 못할 일이 오늘 많이 일어났어요. 아, 그렇죠. 일단 이현중 선수가 전반에만 이미 12점 넣어서뭐 통산 개인 통산 1000점을 금방 달성했죠. 호! 아, 이게 참 맥켈러 감독도 축하를 했잖아요. 네, 그렇죠. 아, 그... 엄청난 업적인 것 같아요. 아. 앤스 터리픽 투해리 스코어 1000 포인트 인3 이어스 인 위치

네, n c t w a 토너먼트 중계권을 갖고 있는 CBS 스포츠넷에서 오셔가지고 아, 아 네. 이연중 선수를 위한 다큐멘터리를 찍기 위해서 네, 네. 오셔서 이제 경기 장면을 다 담았거든요. 네. 네 마침 또 이연중 선수가 십팔 점 넣고 아, 그렇죠. 대학 척 덩크슛까지. 아 덩크 슈저 깜짝 놀랐어요. 네. 아 본인이 처음 해 봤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게 항상 그래. 얘기하면 항상 자기는 냉정함을 유지한다고 이렇게 네, 얘기를 네, 했는데 오늘 은되게 감정적으로 자기도 마지막 홈 게임에 네. 시니어들 의또 날이다 보니까 아, 그렇죠. 그들을 위한 좀 그런 흥분됨이 있었다고 얘기를 했죠. 네. 그래서 첫 덩크까지 했기 때문에 더 흥분했다. 그래서 네. 자유투를 세 개나 놓쳤다. 이런 <laughs> 얘기 를 했고요. <laughs> 네. Well, he has his many dunks in his David's career. As Steph Curry. <laughs> okay. Steph Curry h a o n d u r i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저희가 그 CBS 네트워크랑 직접 인터뷰를 했습니다. 아 이게 지금 실한가요? CBS가 아, 왜 우리를 인터뷰하는 거지? 그 한국의 기독교 방송 CBS 아니고요. 아 네, 박수현 <laughs> 네. 기자님 계신 거기 아니고. 네 거기 네, 아니고 네, 네, 진짜 네. 미국의 CBS. 네. 예그 네. 네, 지상파 밑에 있는 케이블 스포츠 네트워크. 그렇죠 그렇죠. 네, 정말 NBC 더블 중계권 이 있는 거기 맞아요. 네. 어, 그래서 좀 아직도 믿어지지 않고 네. 어떤 걸 물어봤죠? 다 so, since uh, 2006, big car, so that, that is amazing for uh, every Korean fan. Uh, you think he's, he's a good example for for kids that are that want to be like him someday, right? That's right, yeah. every uh, Korean who uh, running basketball right now, maybe they think, oh, I want to be you know, like country lead someday. He's a lot more than Korea right now. That's great, perfect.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guys. Thank you. Thank you. 이연종 선수가 유니크하다고 CBS도 생각을 한대요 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아, 우리도 일부러 왔고 한 3, 4분짜리 영상으로 나갈 예정이다 그래서 좀 어, Cbs에서도 다 알고 있더라고 두 번째 한국인 NBA 리그가 아, 될수 그렇죠. 있는 가능성이 있는 선수다라고 해서 어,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관심을 받고 있고 그 독자분들이 너네 뭐 국뽕에 차 가지고 한국 선수니까 뭐 이렇게 유난 떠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보실 수도 있는데 그렇죠. 예, cbs는 절대 그렇다고 안 옵니다 네. 예, cbs가 왔다는 거 정말 이현준 선수가 NBA 갈 가능성이 있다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아, 너무 벅차고 제가 그 야구에뭐 유현진 뭐 축구에 손흥민이 있다면. 이현중이 이제 농구에서 이현중이 될수 있다 그쵸. 슈퍼스타가 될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쵸. 그래서 정말 그렇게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어, 저도 한국 농구에 좀해버지가 됐으면 좋겠는데 <laughs> 네. 아 정말 저희가 이제 마지막 게임을 취재한 거잖아요. 아 그렇죠. 근데, 이제 근데, 이현중 네. 원정대에 마지막 일정을 다 소화했는데 아, 너무 좋게 끝나고 또 저희가 특별한 선물을 줬잖아요. 네. 커스텀 농구화를 줬는데 아 이현중 선수가 첫 농구화 신고 너무 잘해줘서 네. 너무 기쁘고. And this is the quote that uh, i usually used to it. Um, Humble attitude with full confidence. It says Korea right there. I was really proud. of it. I just want to thank to Ev Blajun to making those like the customized shoes, and then of course the reporter saw just brought this to me and they give it as a present. It was very proud. Like um, putting on putting your national, and then like. Being represented in the country um, is really feeling great and also feel a lot of pressure, but I'm enjoying it. says South Korea and um, Korean. It says my name in Korean and it says my dream deserves respect, something mm -hmm. like that, yeah. yeah and the number? And there's a number. <laughs> <laughs> so, yeah, it was okay. a big pleasure. <laughs> 피거 괜찮으세요? 그래? 아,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많이 나요. 저희가 왔을 때 정말 모든 게더잘 됐던 것 같아서 아, 그래서 <laughs> 너무 저, 다행입니다. 네, 네, 네 너무 보람도 있고 다행이고 어, 저희가 정말 보람있게 일정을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한국 팬들이 성원을 해주시니까 아마 이현준 선수한테 그게 좀 전달된 게 아닌가 싶고요. 아 어, 너무 뿌듯하고요 어, 뭔가 복차고 예 약간 눈물 날 뻔했어요 <laughs> 네 진짜 네. 이게 아 여기서 여러분 국뽕 지대로 느꼈어요 <웃음> 네, <웃음> 이것이 국뽕 <laughs> 스해즈 <디스 이즈> 국뽕 <laughs> 아 그렇죠 이제 이현준 선수가 만약에 이제 시즌 끝나고 NBA 가면은 오늘이 마지막 홈 게임이었거든요. 그래서 더뜻 깊은 것같고요아 정말 잡하고 사실 뭐 한국 팬들만 좋아하는 게 아니야 이럴 수도 있는데 저희가 이현중 선수를 미국 팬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영상에 담았어요 아 그쵸 네 근데 그분들이 정말 미국 팬인데 막 태극기를 흔들리시는 분이 있어서 정말... 심지어 막 예쁜 사람도 있다면서요 예뭐많으시더라고요 <laughs> 예, 예, <laughs> 하여튼 그래서 뭐 남녀노소 다 이현중 선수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여기서. 아. 네. 어쨌든 그러면은 어떻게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네. 저희 구호 한번 외칩니까 아, 되게 창피한데. 네. 그냥 한번 <laughs> 마지막니까 한번 네. 하죠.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이현중 원장대. 안녕하세요. 아, 모시니까 좋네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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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